That's just how I'm feeling lately. It's how I'm feeling lately.
하늬바람 관찰일지.
안녕.
안녕. 우리 다 동그라미로 해주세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우리 마니또를 할 건데 같이 이렇게 마니또를 뽑을 거예요. 근데 그 이름이 있는 분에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캠핑 갔을 때 삼행시를 할 거예요. 그래서 뽑으면 마니또 삼행시를 준비해주시고, 제일 잘 재밌는 호응이 좋은 삼행시에게 제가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선물은 뭔지 몰라. 일단 선물, 오케이?
자기만 보세요.
자기 자신이 걸리면 말을 하세요.
아,
고마워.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아, 인정 엄청. 야, 보여주면 안 돼? 모두의 마니또.
아.
싫어요. 왜요?
쟨 두고 하면 돼. 찍어서 나중에 인스타에.
어,
자, 우리 이제 차로 갈까요? 재영이 차 분들 들어가시고.
Bye.
바이바이요.
언니 너무 예뻐. 언니 나 보내줘.
요즘 잘 나오지?
인스타에 올리는 거 다 나 태그하기.
그래. 진짜 이거 브이로그 같지 않냐? 어디 가는 거 같지?
이거 맞지? 완전 브이로그.
그지? 오늘은 귀요미들과 캠핑장에 갑니다.
진짜 하고 나니까
이 무슨
찍지 마세요.
열심히 운전 중인 경서씨.
Are they all coming? Are they all behind you on your?
Yeah, just him.
영상이다.
안 보여?
아니. 야, 재영아, 너 안 춥냐?
불이 붙었어요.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여기는 하늬바람이에요.
맞아, 근데 그런 거 필요해.
안녕하세요.
아우, 맛있겠다.
너 왜 거기 있는 거야?
아니, 아, 옆에 아까 뒤에 있었는데 말고 옆에 있었는데
뒤집어서 한번 뿌려야 돼가지고 이거.
음, 뒤집어서
뒤집 뒤집을 때 그 찍어야 돼.
뒤집어서 칙.
Meanwhile.
표정도 찍어야 돼.
쟤 이제 큰일 났다, 썸네일.
아!
소, 소감, 아 소감이래. 후기? 아니 뭐였지?
맛표현.
마평.
아, 야무져요. 이렇게 때릴 만큼 야무져요.
너무 좋아요.
음. 포카 닮으셨다.
싱겁다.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나 주도 한 마.
진짜?
아, 사람은 역시 고기를 먹고 살아야 돼.
인정.
저희는 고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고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네. 고기가 사라졌어요. 고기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어, 언니 분량 진짜 많겠다.
어, 좀 그거. 아, 부끄러워.
왜 다들 그러시는 거죠? 나중에 남편한테 절대 안 보여줘야지.
아, 남편 있어?
아니.
남편 있어?
와.
이게 마치 와 쉣.
아니 좀 와.
맛있겠다.
버터를.
와.
우와.
돼? 그게? 안 녹을 것 같은데?
그냥 자기가 알아서 비벼서 먹어.
와.
아이고 맛있어.
입을 갖다 대는
수수 어떠셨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버터 이렇게 집어 먹는.
맛있어요?
약간 버터가 신의 한 수라고나 할까요?
음.
이 버터 보이세요? 제가 이 뭉개고 있는 이 버터? 버터를 녹일 수 없지만 버터를 묻히는 중이에요.
네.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지만 버터는 맛있다가 결론인 것 같아요.
버터를 마, 묻히면 무슨 맛이 나죠?
버터를 묻히면은 이제 버터의 고유의 그 짭조름하지만 담백하고 기름진 그 맛과 옥수수의 이 특유의 아주 달달한 맛이
이거 길어서 잘리겠다. 단짠단짠이라고요?
네, 단짠단짠이요.
아.
혜진 너 내 거도 먹을래? 야, 나 이거 올렸다 미안. 막 이래. 나 진짜 옥수수 남았어. 그래가지고 네 개 집에 있어.
A few moments later.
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중이죠? 지아 씨?
저희요? 저희 화장실이요.
저희 라면 먹으러 가요. 저희 저희 어디 가는 중이죠? 어? 저희 어디 가는 중이죠? 언니?
저희 전망대 가고 있어요.
전망대 누구는 화장실 간다고 하시던데.
우리 어디 가나요?
화장실이요.
이건 몰랐지. 어때? 귀요미?
기웅이요?
<laughs> 귀요미.
아 좋아요. 갑작스러워서 영혼이 안 놓인 것 같은데 진짜 좋아요.
우리의 휴지맨.
휴지맨.
홈리스.
오늘의 끼니는 오레오인가요?
아, 뭐라고요? I need a penny?
I need a penny.
I'll take a penny.
야무지게 우리 홈리스 컨셉으로 가보자.
아, 저 구름 껴있는 게 상상이야.
어, 아니 그냥 풀어보는 거야.
아, 네.
언니가 저한테 차를 줬을 때. 제크 한국 프레
여러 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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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초록색? 너다.
아,
이건 너다.
맞아. 알것 같은데 라이어가 이게.
근데 우리가 어, 하나, 둘, 셋.
라이어 투표를 하고.
나 예지.
예지랑 또 누구? 네, 그럼 예지 라이어예요? 네. 태영이.
아, 저 아니에요.
정답 맞춰보세요.
라이어 정답 뭔 것 같아요?
전혀 모르겠어요.
내가 사회자 할게.
그래.
오케이. 마피아 할까요?
자, 마피아를 정하겠습니다. 마피아는 뒤통수를 가격할 거예요. 죄송합니다.
누구부터?
너부터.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과제가 밀려서 급한 대학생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현실적인.
전 요리사예요.
시체를 요리하는.
오! 오! 오늘 먹은 게 살았네요? 오! 오! 돼지가 아니었어.
나랑 같이 샀어.
어, 같이?
어, 그럼
어! 어!
너무 행복하죠. 지금 이렇게 하늬바람 사람들이랑 다 같이 친해지고 캠핑도 오고 고기도 구워 먹고 사진도 찍고 얼마나 예쁩니다. 보세요. 우리 단장님이 가져오신 전부입니다. 저는 하늬바람에 들어와서 너무 행복해요.
혹시 이 안에서 느낀 트러블이라던가 단장님한테 느꼈던 불만이라던가 이런 것들 있나요?
야,
단장님 가져가야죠.
유도 질문!
<laughs>
단장님, 솔직하게 말하면
에이, 에이.
뭐예요?
어, 최자씨 탈락, 노잼. 일어나세요.
아, 안돼, 안돼.
<laughs>
한 번 더. 솔직하게 말하면 단장님께는 미안하지만 하늬바람의 실세는 사실 내가 아닌가.
아, 오.
안녕!
오.
우리 앞으로 밥도 맛있게 먹고 재밌는 데도 놀러 가고 하늬바람 십이 기 진짜 너무 좋은 사람들 만났으니까 앞으로 하늬바람을 나와는 계속 있던 상관없이 우리 다 같이 완전 좋은 친구 했으면 좋겠어요. 하늬바람 사랑해. 단장님 사랑해요.
아, <laughs> 언니들이 너무 예뻐해줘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기사에 대한 기자님께서 코멘트를 단 건, 다신 건데 기사를 다 쓰고 인터뷰한 단체들의 그런 기사를 보낼 때 약간 갈등이 없게 그 단체에 대한 기사만 이렇게 인터뷰만 잘라서 올리는 거를 올리라고 코멘트를 달아주셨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머리를 띵 하고 맞은 듯한 느낌의 그런 코멘트였습니다. 왜냐면 저는 그런 생각을 못했기 때문이죠.
그렇죠. 아직 애송이란 뜻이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네.
많이 애먹었죠.
네.
그냥 이렇게 놀러 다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언니들이 근데 다 너무 착해서
압니다. 네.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상상 이상으로 되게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언니 같이 가서 하세요, 이거. <laughs>
이렇게 좋은 언니들이 있죠?
네, 이렇게 잘 받아주신 언니가 있습니다. 가끔은 빙구 같지만 착하신.
일단 이번 학기가 되면서 저번 기수랑 다르게 되게 체계적으로 많이 바뀌고 뭐 이것저것 바뀐 게 많았는데 그만큼 조금 더 약간 팀원들의 화합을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이런 자리도 만들어주고 막 정기적으로 밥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어주고 되게 열심히 노력한 것 같아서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고맙다는 말을 동생님들 <laughs> 물론 여기 와서 뭔가 동생 같다는 것도 아니면 제가 언니 같다는 것도 느끼지 못하게 다 친구같이 너무 잘 지내서 이런 좋은 사람들을 만난 게 너무 행복하고요.
아!
<laughs> 앞으로 어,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잘 하고 맛있게 먹고 회의 때도 사이좋게 지내고 자주 이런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빅토리아를 꼭 가고 싶습니다. 이 멤버들과.
아, 예. 저도 가고 싶습니다.
<laughs>
우리도 가고 싶습니다. 우리도 가고 싶습니다.
가고 싶어요.
와! <laughs>
빅토리아 보내주세요.
어, 나 먹을래.
단장님! <laughs>
아우, 저는 하나도 안 힘들었고요. 솔직히 말하면 걱정이 됐어요. 애들이 좀 다치거나 오늘 때문에 감기 걸릴까봐. 근데 이불 되게 많이 가져오고 저렇게 에스키모처럼 <laughs> 옷을 잘 입고 가서 너무 재밌게 따뜻하게 날씨도 좋아서 별까지 잘 보이고 좋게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
힘들었던 거보다는 약간 좀 도전이었던 게 일 학년 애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많이 학교를 다녀보진 않, 않는 애들도 많이 들어와서 이제 아, 이 아이들을 어떻게 기사를 쓸 때까지, 기사를 완성하고 발간할 때까지 그 과정을 어떻게 의, 뜻깊게 제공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경험이 많은 분들도 계셔서 다들 잘 협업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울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뭐랄까 저 제가 학년이 높은데도 하늬바람은 계속 있는 이유는 그냥 열심히 하- 자, 자기 본인이 하고 싶어서 오는 거잖아요. 저희는 그냥 다른 소셜 동아리랑은 다르게 일을 하러 다 같이 모인 거잖아요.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뭔가 인정을 받는 것도 아닌데 다들 진짜 기사를 잘 쓰고 여기 아카데믹하게 다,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보고 저는 실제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지, 뭐 진짜 넷플릭스에서 일하는 분도 만나보고 룰루레몬 디자이너도 만나보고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봤는데 그런 경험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자기가 앞으로 가는 길 상관없이 그냥 그런 좋은 아카데믹한 경험을 쌓고 본인의 좀 커리어나 인생을 다채롭게 만들고 싶다면 꼭 꼭 들어오기를 바라요. 그리고 정말 강추하는 것 같아요. 제 대학 생활의 꽃이라고 할 만큼 정말 소중했고 앞으로도 소중하게 제가 잘 간직할 수 있는 기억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준 곳이라서 이제 다양한 분들이 앞으로 와서 또 새로운 얼굴들 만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한 학기 동안 그래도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도 고맙습니다.
아, 하트.
하트 하트.
사랑해, 하늬바람 십이 기.
자, 질문이 뭐였지?
와, 깜짝이야. 라면, 라면 자기 거 물 하세요.
네. 일단 하고자.
맞아요, 눈부셔요.
잠깐만 인터뷰할게 일단. 그
어떻게 해야지 잘해주는 건지를 모르겠어.
질문이 뭐죠?
그
밝아 보여, 밝아 보여.
저 저희 놀랍지만 놀랍지만 놀랍게도 인터뷰 할
부어 보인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거거든요. 잠시만요.
아.